통증을 최소화하는 마취 지금 직접 받아볼 수 있을까요?
체어에 진짜 오랜만에 넣어보는데요, 저.
어디 뭐 마취하고 싶은 데 있으세요? <laughs> 스프레이 타입도 있고 크림 타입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무통 마취기로 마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취액이 아주 천천히 들어가고 있습니다.
근데 진짜 하나도 안 따끔한데요?
안녕하세요, 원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이전에 말씀하셨던 무통 마취 오늘 직접 체험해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실까요?
네, 좋습니다.
무통 마취 프로토콜 좀 간단히 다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마취가 아픈 이유는 두 가지 때문입니다. 먼저 주사 바늘이 들어갈 때 통증이 느껴지고 그 다음에 마취액이 들어갈 때 통증이 느껴집니다. 그래서 먼저 잇몸 표면을 도포 마취로 감각을 둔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진동기로 진동을 주면서 바늘을 천천히 주입합니다. 바늘이 들어갈 때 진동을 주면 감각이 분산되기 때문에 바늘이 들어갈 때의 통증이 많이 줄어듭니다. 병원에서 주사를 맞을 때 피부를 찰싹 치고 주사를 놓으면 덜 아픈 원리와 비슷합니다. 이렇게 바늘을 넣고 나면 마취액을 이 무통 마취기로 주입합니다. 마취액이 너무 차가우면 통증이 더 심합니다. 체온과 비슷한 마취액이 들어가야 덜 불편합니다. 그래서 저희 치과에서는 마취 앰플을 따뜻하게 해주는 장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게 마취액을 따뜻하게 보관해주는 앰플 워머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마취 앰플이 들어있고 여기에 들어있는 앰플은 이제 체온이랑 비슷한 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취액이 너무 빨리 들어가도 통증이 생깁니다. 일 초에 한 방울씩 들어갈 정도로 미세하게 주입을 해야 통증이 최소화되는데 이 정도까지는 사람이 손으로 조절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별도의 무통 마취기를 사용해서 마취 시 통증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. 이런 과정으로 마취를 진행하면 통증을 최소화하는 마취가 가능합니다.
그럼 그 통증을 최소화하는 마취 지금 직접 받아볼 수 있을까요?
네, 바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
체어에 진짜 오랜만에 넣어보는데요, 저.
어디 뭐 마취하고 싶은 데 있으세요?
<laughs> 제일 안 아픈 대로?
아, 아픈데?
평소에 마취를 무서워하시는 편이신가요?
네, 그 병원 오는 것도 좀 무서워하는데 마취는 더 무섭네요.
이 장치가 진동을 주는 장치이고 이게 마취액을 천천히 넣어주는 무통 마취기입니다. 먼저 도포 마취로 잇몸의 표면 마취를 합니다. 도포 마취제의 종류가 매우 많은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. 스프레이 타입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크림 타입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 스프레이 타입은 빠르고 좋지만 좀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잘 사용하진 않고 있고 보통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건 트로피카나라는 제품인데 마취 효과도 뛰어나고 맛이 좋습니다. 자, 이거를 좀 발라드리겠습니다.
그 다음에 마취 바늘을 보여드릴 텐데 이 마취 바늘이 정말 얇습니다. 두꺼운 바늘도 있는데 그런 바늘들은 들어갈 때 좀 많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얇은 바늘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취할 거예요. 괜찮으세요?
이미 마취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아니요.
<laughs>
아까 설명드린 마취 전용 진동기입니다. 이걸로 진동을 주면서 이 무통 마취기로 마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무통 마취기입니다. 수동 모드입니다. 기포를 제거합니다.
자, 진동이 좀 들어갑니다. 아 해보시고, 자, 진동입니다. 조금 따끔합니다. 따끔.
저속 모드.
네, 지금 진동 느낌은 계속 있으실 거고요. 이 정도 느낌으로 계속 들어갈 겁니다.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마취액이 아주 천천히 들어가고 있습니다. 보통 한 일 초에 한 방울 정도 들어가는데 이 정도 속도로 들어가야 통증이 최소화됩니다. 하지만 사람이 손으로 하면은 이 정도 속도로 천천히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이 무통 마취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
근데 진짜 하나도 안 따끔한데요?
들어갈 때도 안 따끔했어요?
아, 진짜 전혀 안 따끔한데요?
그래요? 다른 바늘로 해볼까?
<laughs> 아니, 아니, 저도 따끔한다 그래가지고 조금 쫄았거든요.
<laughs>
근데 그 들어가는 느낌도 안 나는데 진짜로?
오늘 마취 보니까 어떠셨나요?
지금 느낌 이상해가지고 마취는 제대로 된 것 같은데 진짜 거짓말 거짓말 안 치고 하나도 안 아팠어요 진짜로.
찜이신가요?
진짜 진심으로 하나도 안 아팠어요.
안 했어요, 사실.
아 진짜?
<laughs> 안 했어요.
아, 마취는 들어가는데 지금 마취가.
저희 병원에서는 마취받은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마취 후 통증 설문조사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설문지인데요. 구십구 퍼센트가 아예 안 아프거나 조금 따끔하기만 했다고 대답해 주셨고 일 퍼센트 정도만 약간 불편했다고 대답해 주셨습니다. 아주 불편했거나 아프다고 말씀해 주신 분들은 한 분도 계시지 않았습니다. 제 마취 프로토콜대로 진행한다면 환자분들도 거의 통증을 느끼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사실 이 마취 프로토콜 과정에 대해서 익숙합니다. 이 마취 프로토콜을 고안할 때 제가 저한테 마취를 하면서 실험을 많이 했었습니다. 정말로 아픈지 안 아픈지 확인하려면 제가 저한테 해보는 방법밖에 없겠더라고요. 이런 과정을 통해 환자분들의 통증을 최소화할 수 있는 마취 프로토콜을 고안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